최상목 부총리에게 대통령 권한을 제대로 대행하라고 촉구합니다. 요즘 뉴스 보기가 무섭습니다. 가슴이 철렁합니다. 윤석열 정부의 무모한 의대 증원 추진으로 전공의들이 대규모 사직한 지 일 년이 훌쩍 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 의대 정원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이천이십육 학년도 정원을 결정할 이월 데드라인도 지났습니다. 의대 열 곳에서는 신입생 중 한 명도 수강 신청을 안 했습니다. 의료 대란은 해결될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정부는 오락가락합니다. 이주호 교육부 장관은 내년 의대 정원을 증원 이전 수준으로 동결할 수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하지만 보건복지부 박민수 차관은 결정한 바 없다고 합니다. 환자, 수험생, 재학생, 그리고 그 가족은 누구 말을 믿어야 합니까? 최 부총리는 헌법재판관 임명에 여야 합의를 종용했습니다. 정작 본인은 교육부와 복지부 합의조차 못 이뤄냅니다. 기껏 의료개혁 특위 민간위원들과 만났습니다. 갈등을 이유로 의료개혁 논의를 또다시 미룬다면 정부의 직무유기라고 남의 일처럼 말했습니다. 의료 대란은 윤석열 정부가 만든 난장판입니다. 결자 해지, 윤석열 정부가 풀어야 합니다. 대통령 대행인 최상목 부총리가 직접 해결해야 합니다. 이것도 여야가 협의해야 나설 겁니까? 최 부총리가 하도 하는 일 없이 내란 세력 눈치만 보니까 희한한 이야기가 다 나옵니다. 윤석열이 파면돼도 조기 대선이 안 열릴 수 있다는 겁니다. 헌법 육십팔 조 제이 항, 공직선거법 삼십오 조 일 항에 따라 대통령 파면 이후 십 일 안에 대선을 공고하고 육십 일 이내 차기 대선을 실시해야 합니다. 그런데 최상목 부총리가 대선을 공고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여야 합의가 되면 대통령 선거일을 공고하겠다 하거나 정무적인 판단이 필요하다며 미룰 수 있다는 말입니다. 최 부총리는 이미 여야 협의, 하, 어, 여야 합의가 안 됐다고 마은혁 헌법재판관 임명을 거부했습니다. 헌재가 임명하라고 결정을 했어도 정무적 판단이 필요하다고 지금도 임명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러니 최 부총리를 대통령 권한대행이 아니라 내란대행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교육부, 복지부나 민간위원회 뒤에 숨지 말고 하루라도 빨리 의료 당사자들을 만나 해결책을 모색하십시오. 마은혁 재판관도 즉각 임명하십시오. 내란 세력 눈치만 보는 것으로도 중, 직무유기는 충분합니다. 혹시라도 윤석열 파면 후 대선 공고를 미루면 내란 주요 종사자가 될 것입니다. 귀하가 그 자리에 앉아 있는 이유는 국민이 뽑아서가 아닙니다. 관운이 좋아서입니다. 그 운마저 탄핵으로 날려버리지 말라고 경고합니다.